아, 항목별 점수관리 화면입니다. 이 항목별 점수관리 화면은 대상자 관리에서 각 반 담임 선생님들께서 확정 처리한 대상자를 어, 영역별로, 즉 창체활동, 행동특성, 봉사활동, 그리고 출석 성적 및 교과 성적 각 영역별로 성적을 확인하고 전체적으로 성적을 수정한 다음에 조정을 한 다음에 전체 이제 성적에 대한 마감 처리를 하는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 그 각 개인 학생별로 이제 세세하게 성적을 조정하는 화면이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처리를 하시는 그 화면 중에서는 아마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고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일단 이제 교과 성적 탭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교과 성적은 저희 시스템에서는 어, 생활기록부에 있는 성적을 그대로 끌고 와서 처리를 할, 처리를 하고 어, 내용을 수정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즉 원점수든 환산점수든 어떤 점수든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 말씀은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학생에 대해서 성적이 잘못된 부분을, 이제 교과 성적이 잘못된 부분을 이 저희 시스템에서 확인을 하셨다면은 이제 어, 저희 시스템에서는 수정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생활기록부의 성적을 수정을 하시고 수정된 성적을 다시 끌고 오셔야 됩니다. 어, 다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교과 성적 내용을 이제 확인을 하는 도중에 뭐 잘못된 거를 발견을 했다라고 하신다면은 생활기록부의 성적을 수정하시고 총괄 선생님께서 해당하는 반만, 뭐 전체를 다시 뭐 생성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잘못된 반만 대상자 삭제를 하신 다음에 다시 생성을 하시면은 다시 생성을 하시는 이 시점에 교과 성적을 끌고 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상자 관리라는 화면에서 반 담임 선생님이 다시 이제 확정 처리를 하시는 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출석 점수 수정이나 봉사활동 점수 수정 대상자로 선택을 한 내용은 대상자 삭제하고 다시 생성을 한다고 해도 동일하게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대상 확정 처리를 하신 다음에 항목별 점수 관리 화면에서 교과 성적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수정된 내용이 반영이 됐는지 그거를 이제 다시 확인을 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점은 어쨌든 교과 성적은 이제 저희 시스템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없고 생활기록부에서 수정을 하신 다음에 다시 끌고 오셔야 된다라는 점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출석 성적입니다. 출석 성적도 사실은 기본적으로는 생활기록부에 있는 어, 결석 지각 조퇴 결과 그 수, 그 일수를 저희 시스템에서 끌고 오고 그 끌고 온 일수를 이제 그 점수화해서 이제 뿌려주는 것이 저희 시스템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생활기록부에서 이것도 동일하게 만약에 이제 잘못 입력됐다거나 혹은 뭐 추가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겼다라고 하신다면은 어, 교과 성적과 마찬가지로 대상자 삭제를 한 다음에 이제 그 생활기록부 내용을 수정한 다음에 다시 끌고 오면은 그대로 이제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기가 좀 여의치 않을 때, 그럴 때는 저희 시스템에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해당하는 점수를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 어, 그 환산 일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뭐 이런 저 육 번 학생이 환산 일수가 이 일이다. 이제 결과 그 결석 일수가 이 일이다라고 한다면은 이 일수를 추가를 하거나 삼 일로 늘리거나 아니면 마이너스를 입력을 해서 줄이거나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유는 반드시 입력하시고 저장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입력을 한 이후에 그 환산일수로 계산된 점수가 어, 저희 시스템에 반영이 됩니다. 어, 위에 학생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지금은 영 일로 나와 있지만은 내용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해서 저장을 하시면은 이제 그 오 일에 해당, 그러니까 오 일이 빠진 일수에 해당되는 점수가 계산이 돼서 이제 산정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이 입시년도에 이제 어, 출석 성적에 대한 그 만점 배점 기준이 틀려졌습니다. 이제 올해는 이제 만점이 이제 삼십육 점으로 변했고, 이 여기에 이제 그 출석 점수의 배점 점수가 늘어난 만큼 봉사활동 점수는 줄어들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봉사활동 탭에서 이제 알려드리겠고요. 어쨌든 올해 기준 점수 그 출석 그 성적의 기준 배점 방식이 작년과 이제 틀려져서 이제 만점이 삼십육 점으로 변경이 됐다라고 하는 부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보여드린 이제 수정 대상으로 해서 이제 환산 일수를 수정을 해서 점수 계산하는 방식은 작년과 동일하지만 배점이 틀려져서 요 내용은 이제 바뀐 부분이니까 올해 꼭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